방산 컨트롤 타워 신설을 지시하고 방위산업의 날 기념식에서는 방산 발전 방향에 대해서 직접 제안을 하는 등 K-방산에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사 대 방산 강국에 진입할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보시죠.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 산업의 하나로 자리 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는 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투자하고 지원하고 관심을 기울여서 세계적인 방위산업 강국으로 좀 나아갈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예, 이 주제는 문성묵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전략센터장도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팔 일 제일 회 방위산업의 날 기념식이 있었고 이재명 대통령도 참석했습니다. 역시 방위산업에 대한 우리 정부의 관심 그리고 앞으로의 지원을 좀 엿볼 수 있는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제일 회 방위산업의 날인데 그 방위산업에 종사하는 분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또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방위산업에 대한 관심을 제고하고 앞으로 정말 정부가 내놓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라고 보고요. 대통령이 직접 참석해서 관련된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clears throat> 오늘날 이렇게 방산 수출이 획기적으로 발전하고 정말 십 대 강국까지 올라왔고요. 이렇게 될 때까지는 현장에 계신 여러분의 노력 덕분이다라고 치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차피 여러 기업, 뭐 정부도 함께 하지만 기업이라든지 연구소라든지 이런, 어, 여러 당사자가 있는 만큼 문제점이 있을 수도 있다.
음.
따라서 문제점들을 잘 따져보고 정부가 또 해야 할 일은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예. 어, 이후에 우리 방위산업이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토론회가 열렸는데 이재명 대통령도 구체적인 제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중에 하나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K-방산 제품의 경쟁력을 강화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쟁력 있는 무기 체계를 개발하고 발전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우리 정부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예, 현대전에서 무엇보다도 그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인공지능이나 무인 로봇 발전에 대한 방안을 또 밝혔고 그 외에도 어떤 방안을 밝혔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재래식 무기체계의 어떤 수출 위주에서 앞으로는 첨단 무기체계를 갖다가 수출할 수 있는 방산 대국으로 좀 커나가게 되겠다는 어떤 그런 지향점을 일단 말씀을 하셨고요. 음. 두 번째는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의 방산 기업들이 대부분 대기업들 위주입니다.
예.
엄청난. 그런데 이제 거기에 소기업이라든지 스타트업이라든지 벤처기업들의 참여가 좀 확대되었으면 하는 바람들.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움직임들이 일어나고 있죠. 특히 인공지능 분야의 뭐 팔란티아 같은 경우는 지금은 어느 정도 컸지만은 얼마 전만 해도 좀 소기업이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이었으니까요.
음.
그런 식으로도 좀 소기업이라든지 중소기업의 참여가 좀 그 확대될 수 있는 그런 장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실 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방산 수출에서는. 우리가 품질이라든지 가격 같은 게 아무리 우수하다고 하더라도 사실 외교력이라든지 어떤 정부의 역할에 의해서 수주전에서 탈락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겪었으니까 업계에서는 이제 우리나라 정부의 어떤 역할, 이걸 갖다가 주문을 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좀 굉장히 강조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제일 회 방위산업의 날 기념식, 그동안 우리 방위산업에 기여하신 분들에 대한 포상도 좀 있었는데 어떤 분들이 상을 받게 됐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우리의 기술력을 확대하는데 또 방산 시장을 개척하고 또 여건을 만드는 데 기여한 여러분들이 이번에 포상을 받은 것 같아요.
네.
우선 방탄 세라믹 수출을 확대하는 데 기여한 삼양컴텍의 김종일 대표이사가 이 포상을 받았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천궁투, 이 뭐 국제사회에서 정말 인정받는 무기죠. 어떻게 보면 미국이 자랑하는 패트리엇보다 더 우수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고 중동에 있는 여러 나라들이 수조 원대를 수입을 해 갔는데 이걸 공동 개발하는 데 기여한 엘아이지 넥스원의 장동건 실장도 포상을 받았고요.
음.
장보고 쓰리 하면 우리가 자랑하는 잠수함입니다.
예.
앞으로 잠수함도 우리 방산의 굉장히 중요한 시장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장보고 쓰리 성능 확보에 기여한 국방과학연구소의 안진현 연구원도 포상을 받았고요. 이제 방산 생태계 조성에 기여한 국방기술진흥연구소의 이 정영철 수석연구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박상원 상무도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예. 저희가 그 원전 수출에 있어서 팀 코리아의 장점을 이야기하라고 할 때 늘 빠지지 않는 이야기가 이제 on time on budget인데 이게 방산에서도 빠지지 않는 이야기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케이 나인 자주포 수출하는 한화 에어로 같은 경우에 다른 나라보다도 획기적으로 빠른 수출로 이 빠른 납기에 K방산에 기여를 하고 있다고요.
예, 폴란드에 이제 천무를 수출하기로 계약을 했죠. 그게 이십이 년 십이월인데 원래는 일 차 납기가 이십칠 년까지였습니다.
음. 아.
그런데 이걸 갖다가 이 년 이상 앞당겨서 이 년 칠 개월 만에 사실은 납품을 갖다가 완료를 했고요.
이제 경쟁사인 미국 록히드 마틴 하이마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납기가 사 년에서 뭐 한 육 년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기업들이 얼마나 빠른 납기를 갖다가 자랑하는지 사실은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예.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본다면 한국의 경쟁력이라는 거는 바로 납기, 가격, 품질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천무는 이 하늘 천자에 우거질 무자를 써서 하늘을 뒤덮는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실사격 장면 영상으로 보시죠. 예, 국산 다련장 로켓 천무의 웅장한 화력 시범 보셨습니다. 최근에 그 우크라이나 전장에서도 이 록히드 마틴의 다련장입니다. 바로 하이마스가 굉장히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고 하는데 천무가 훨씬 더 뭐 이게 못지않은 무기라고요.
예, 뭐 천무 실사격하는 건 저 현장에서 직접 여러 번 봤습니다만 보면 뭐 어, 가슴이 뻥 뚫릴 정도로 어마어마한 위력을 자랑하고 있거든요.
아, 음,
사실 우크라이나가 아, 푸틴, 러시아 푸틴의 침략에 맞서서 지금 벌써 사 년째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이 하이마스, 미국이 제공한 어, 하이마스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전문가들도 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심지어는 게임 체인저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인데 천무는 하이마스보다 훨씬 뛰어난 무기다라고 하는 걸 인정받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탄약 운용 능력에 있어서 굉장히 어, 이 하이마스보다 뛰어나거든요.
예,
다시 말하면 두 배의 탄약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천무는 이백삼십 밀리미터급 유도탄을 단발 또는 연발로 열두 발까지 쏠 수 있고요.
음,
그다음에 아, 이 백삼십 밀리미터 포드 이, 이, 이걸 쓰게 되면 이십팔 씩 마흔 발을 투사할 수 있는 그런 운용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 발사대의 차량 자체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 뭡니까? 이 다련장 로켓은 신속하게 진지를 점령해서 빠른 시간에 쏴야 되거든요.
네.
그 능력에 있어서는 하이마스를 압도한다. 그다음에 자체 방어력도 갖추고 있는 우수한 무기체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앞서 잠시 짚어주신 것처럼 이제 포드를 탑재하든가 해서 이 로켓의 구경 자체도 변화를 줄 수가 있는 것 같은데 탑재할 수 있는 로켓이 상당히 다양한 모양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천무는 하이마스보다 다양한 로켓, 예를 들어서 이 하이마스 같은 경우는 여섯 발의 이제 로켓을 탑재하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에이티킴, 에이태킴스를 쏠 때는 한 발밖에 쏠 수가 없어요.
아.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천무 같은 경우는 백삼십 밀리미터뿐만이 아니라 이백이십칠 밀리미터도 쏠 수 있고 이백삼십 밀리미터도 쏠 수 있고요.
아.
어, 그리고 어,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로켓 같은 경우는 무유도탄의 경우에는 팔십 킬로미터, 유도 로켓은 백육십 킬로미터까지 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북한의 주요 거점들, 우리가 전방 지역에서 에, 북한이 우리에게 장사정포로 쏘는 그 거점들을 에, 완전히 에, 초토화, 타격을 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이 구경을 더 늘리면 이 위력을 더 강화시킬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천무투라고 하는 걸 또 개발을 했어요.
예.
그거는 구경이 사백 밀리미터급입니다.
아.
사백 밀리미터면 사십 센티미터거든요. 어마어마한 그 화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탑재도 가능한 융통, 융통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 그 우리 민족에게 이 다연장 로켓을 잘 만들 수 있는 디엔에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세계 최초의 다연장 로켓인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신기전, 이 영화화도 됐던 무기인데 임진왜란 당시에 이미 개발이 됐었다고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요. 저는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 뭐 상무정신의 뭐 고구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우리나라 보면 총 잘 쏘고 활 잘 쏘고 뭐 그런 걸 보면 또 검, 검도 이 올림픽에서 잘하는 걸 보면 우리가 그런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음. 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제 문종 때 문종 화차라는 게 있었어요. 이게 다연장 로켓의 원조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신기전에다가 폭약을 탑재해서 공중 폭발하면, 공중에서 폭발하면 살상력을 광범위하게 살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이런 무기를 이미 천사백 년대, 천오백 년대에 이걸 가졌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아.
그 행주대첩 있잖아요. 행주대첩. 이때 당시에 이 신기전이 아주 다수의 적을 상대하는데 매우 탁월했다고 그러고요. 그 행주대첩 때 보여준 우리의 무기, 이게 무기 당시로 말하면 이 정밀 무기의 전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신기전도 있고 비격 진천뢰, 뭐 화차, 총통, 뭐 이런 것들 우리 당시 조선 군대가 가지고 있는 최신 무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왜군을 격파할 수 있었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뭐 연일 계속 방산 수출 관련해서는 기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가장 최근 소식을 좀 짚어보면 역시 폴란드의 케이투 전차 관련 수출 소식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일 차로 백팔십 대 수출 계약이 이미 체결이 됐었고요.
음.
그건 사조 오천억 규모였습니다. 요번에 이 차로 백팔십 대라고 얘기를 해요.
아.
근데 계약 금액은 구조 원대로 늘어났습니다.
아.
어쨌든 이거 굉장히 큰 규모인 거고요. 이재명 정부의 어떻게 보면 첫 대형 방산 수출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음.
똑같이 백팔십 대인데 어떻게 구조로 늘어났나 이렇게 의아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여기에는 이제 엠알오 유지보수 운영 비용도 여기 포함이 돼 있고요. 군함 전차라든지 교량 전차 이런 것들 그 부수적인 어떤 관련 장비들이 함께 공급되기 때문에 계약 금액이 이렇게 굉장히 높아졌다.
아,
이게 단일 계약 금액으로는 굉장히 최대에 이르는 엄청난 수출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앞서서 이재명 대통령도 방산 관련 세 가지 제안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우크라이나전을 보더라도 현대전 양산이, 어, 양상이 상당히 드론이라든가 이 무인 로봇 체계에 많이 또 집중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방산이 좀 극복해야 할 과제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럼요. 대통령께서 경쟁력이라는 얘기를 하셨거든요. 저는 우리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음.
어떤 경쟁력이냐? 가격 경쟁력, 그다음에 납기, 속도의 경쟁력, 이거 분명히 갖추고 있습니다.
음. 예.
근데 이제 한 가지 남은 과제가 기술이에요. 지금 보면 여기 표에도 나옵니다만 우리의 수출 품목이 주로 재래식 무기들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티 훈련기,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그다음에 이제 잠수함도 작은 규모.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수출 개념으로 보면 그렇게 가성비가 높지 않은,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예.
그래서 우리 십 대 강국이라고 하지만 이걸 늘리려면 기술, 다시 말하면 가성비가 높은 우리 입장에서 그런 걸 이제 발전시켜야 되는데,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시프리가 우리 한국의 수출 계약을 십 위라고 그랬고요.
음.
이제 재래식 무기에 편중이 돼 있는데 이 재래식 무기를 첨단 무기로 바꾸는 그런 방산 전환이 지금 우리에게는 중요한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무기라는 것이 워낙에 비쌉니다. 앞서 이제 그 폴란드 계약 결과도 한 구조 원 정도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결국은 음. 구매하는 국가 입장에서는 금융 지원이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이고 여기에 대한 우리 정부의 지원 같은 것들은 어떤 게 필요할까요?
그 한국무역협회가 아주 그 흥미로운 제안을 하나 했습니다. 음. 지난 십 년 동안 방산 수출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많이 뛰어들었는데 많은 실패도 사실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요 원인이 품질이나 가격 때문만은 아니더라.
음.
다른 그 주요 선진국들 같은 경우는 장기 저리로 수출 금융을 갖다가 지원을 해준 거에 원인이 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도 그런 걸 갖다 확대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일단 창구를 단일화해야 되고 또 전담, 방산만 전담하는 어떤 금융조직을 새로 만들 필요가 있다라고 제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 사실 체코 원전 이 수출할 때도 프랑스 이디에프가 마지막에 좀 행정 절차로 몽니를 부리기도 했었는데 방산 분야에서도 결국은 유럽이 우리의 경쟁 상대가 될 것 같고 최근에 어, 나토가 방위비 인상을 발표했기 때문에 방위 산업이 훨씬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 결국은 계속 유럽이 경쟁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유럽연합은 뭐 러시아의 위협에 직접적으로 맞닥뜨려 있으니까요. 이 방위비 증액을 갖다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 이게 뭐 한 천이백조 원 규모로 정도로 본다라고 합니다.
음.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 한 오백조 원 정도 규모가 될 것 같아요. 엄청난 시장이 열리지만 사실 이유는 꽁꽁 싸매고 있습니다.
아.
보호무역을. 그러니까 역내 생산 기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역내에 어떤 생산 거점을 둔 기업들한테 여러 가지 혜택을 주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 외의 기업들한테는 이제 그 가령 뭐 조달 시장에 대한 어떤 참여를 갖다가 제한한다거나 아니면 대출을 해줄 때도 역내 기업이 자국 생산 비중을 육십오 퍼센트 이상 할 때 거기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겠다.
예.
뭐 이런 형식으로 이제 자국 기업들 우대, 그러니까 결국은 유럽에 속해 있는 어떤 기업들에 대한 어떤 우대 정책을 갖다가 더 명확히 하겠다.
음.
그리고 그 밖에 있는 국가들한테는 보호무역 장벽을 갖다 더 많이 쌓아 올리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방위비 증액의 어떤 수혜가 이유 역외로 빠져나가는 걸 갖다가 막겠다. 뭐 이런 방침을 갖다가 일단 명확히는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 유럽이 이런 식으로 이제 무역 장벽을 계속 쌓고는 있습니다만 우리가 가진 강점은 역시 빠른 납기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급하게 무기가 필요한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결국 한국 무기를 찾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예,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폴란드라든지 여러 유럽의 국가들이 한국 K방산에 관심을 돌리는 것도 바로 그런 거거든요.
예.
어, 러시아의 위협은 높아지고 있는데 사실 뭐 미국에서 무기 살라고 하면 몇 년을 기다려야 되고요.
음.
독일도 사실 방산 체계가 거의 무너졌기 때문에 빠른 시간에 많은 무기를 에, 납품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음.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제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이유가 현지 기업들에게 혜택을 준다면 우리도 현지화하면 하면 되는 거거든요.
아.
지금 폴란드와의 계약들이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라 현지 공장에서 생산해서 납품하는 그런 형식으로 지금 바꾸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지난 사월에 폴란드의 그 더블유비그룹과 그 협의를 체결을 했어요.
음. 예.
그래서 현지에서 무기를 생산하기로 했고, 현대로템도 폴란드 국영방산 그룹과 역시 이 부분에 대한 컨소시엄 합의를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유럽 현지의 생산을 확대하면 유럽의 그 정책에도 맞고 또 그 나라에도 경쟁력이 높아지고 그렇게 되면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음. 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가성비 납기일 뿐만이 아니라 현지 생산을 확대함으로써 수출 경쟁력을 높이는 그런 조치들을 좀 취해 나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문성묵 센터장, 윤석천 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